2편 소자본 창업 성공을 위한 조언해드리겠습니다. 1. 시장조사입니다. 시장조사를 통해 수요와 경쟁 상황을 파악하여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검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비즈니스 계획 수립입니다. 명확한 비즈니스 계획을 통해 목표와 전략을 세우고 예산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3. 소규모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큰 자본을 투자하기보다는 작은 규모로 시작하여 경험을 쌓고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네트워킹입니다. 관련 업계의 전문가들과 네트워킹을 통해 유용한 정보와 조언을 받아보세요. 5. 기술을 활용해보세요. 디지털 마케팅, 소셜 미디어, 전자상거래, 플랫폼 등을 적극 활용하여 비용을 절감하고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6. 지속적인 학습이 중요합니다. 최신 트렌드와 기술을 배우고 자신을 계속 성장시키는 노력을 통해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7. 마지막으로는 재정관리가 필요합니다. 초기 비용과 운영 비용을 잘 관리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신중한 계획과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성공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